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9월 21일 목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신약성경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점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조금이라도 제대로 통찰하지 못한다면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복음에 대해서 풍성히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결코 깊어질 수가 없는 것이고, 게다가 잘못되거나 이단화될 위험도 커지게 되며, 더나 어떤 상황들로든 복음이라는 단어를 외치면 외칠수록 더 할 말이 없어지거나 성경의 다른 부분의 말씀들과 상통하지 않게 되거나 그 속에 밑천이 쉽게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조금 더 복잡하거나 난해할 수 없는 것으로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복음의 역사에 있어서 바로 그 예수님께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와 진노와 사탄 건보와 사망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점 등 위치와 역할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정말 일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랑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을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복음의 능력과 세계에 있어서 결코 그러한 구주 예수님의 단독이 있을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으로 사실 그로 인한 또는 그 속에서 모든 구원의 일들 복음의 역사들마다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구체역사상 모든 주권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닐 수 없기 때문이며, 뿐만 아니라 직접적 현실적 경험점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강권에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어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현실적 실질적으로 그러한 구원일들 복음의 역사들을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인데, 그렇기에 근원적으로는 그와 같은 모든 역사들마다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에서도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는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나가 영원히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들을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우리 인생들 중 누군가 구원에 참여하게 됨에 있어서야말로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오직 아무 구주 예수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마치 목욕하를 통치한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이며, 직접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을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의 영생의 백성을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기도 한 번의 실질적 응답이 있어서도 단순하게 설명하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됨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된 자가 그 위치를 가상 하나님 아버지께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리고 구하면서 그 위치에 가에 따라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 이름을 마무리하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의 영이시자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말씀의 영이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목적에 따라 또한 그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실제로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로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이며, 따지고 보면 그 전에 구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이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구할 수 있는 안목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게 하는 믿음부터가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그러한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나님의 힘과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단지 죄악을 자백하는 것임에도 실제로 죄악이 사해지고 깨끗하게 될 수 있는 모든 이유와 근거도 같은 이치와 원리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근본적으로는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 이치와 다를 수 없는 것인데, 곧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이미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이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에 속한 것이자, 하나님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그 구주 예수 이름으로 자백하고 참회하며 돌이키는 등과 함께 바로 그 이름의 약속인 성령님께서 시공을 넘는 전진 하나님의 힘으로 실제로 사해지고 생생히 낫게 되며 심지어 완전히 역전케도 되게 하고 나시고, 더 나아가 모든 합력한 성이 되기까지 직접 실질적으로 일하시고 누리게 하시며 경험케 하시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 66운동은 스가랴 파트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악한 세력들이 우는 사자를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수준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많은 어려움과 시련과 한계들을 경험하고 나며, 진짜 믿음의 백성들이라도 앞에 서 있는 목회자들이나 항존 직분자들이라도 늘 은혜가 충만하거나 승리한 신앙이기는 힘든 것이고, 우리 인간적 고충들이나 세상 버거움들을 종종 경험하곤 하는데, 특히 아래 본문에서처럼 바빌론 땅의 포로에서 돌아와 여러 모양의 어려운 여건들 속에서 다른 무엇보다 우선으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는 일은 더욱 그러한 것이고, 사실 모든 하나님의 일들이 더욱 크고 작은 십자가일 수가 있으며, 어떤 면에서는 살아있는 믿음의 몸부림과 좁은 길이 아닌 것이 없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세상 시대와 나를 넘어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자리 모든 영역들에 있어서도 하나하나 순간순간마다 결코 다르지 않은 것이며, 대체로 모두 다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들에서도, 아니 그 어떤 일들에 있어서도 그 누구라 하더라도 특별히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에 있어서는, 게다가 여러 모양의 하나님의 일들, 실상 믿음으로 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야말로 하나님께 도와주시면, 진짜 하나님의 힘과 은혜가 함께하면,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어떤 식으로든지 부족함이 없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오히려 차고 넘치게 되며 뜻밖의 예배와 역전도도 있는 것이고, 실상 생각지도 못한 일들, 상상 못한 일들도 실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 많은 경우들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들, 사역 현장들에 있어서 정말 힘들고 문제인 것은 따지고 보면 어떤 상황들의 어려움들 그 자체라기보다는 실상 깨어있지 못한 불신앙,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 아닌 신앙, 무엇보다 직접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 성령 힘을 잊어버렸을 뿐 아니라 기뻐 역사 합당하지 않은 나 자신이 가장 우선적인 원인이요 이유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성령님의 존재와 실제와 누림에 대해 많은 성도들이 아주 쉽게 망각하거나 이상할 정도로 소홀히 하는 경우들도 적지 않은데, 이러한 현실은 사실 신앙세계에 있어서 가장 큰 미련이요 애석함이며 삶의 자리 모든 실상들에 있어서 가장 큰 실수이자 계산도 다 못할 손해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무엇보다 성령님께서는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에 있어 제3위격으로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또한 삶에서 실제되어 있어서 가장 직접적 실질적이며 현실적이고 경험적인 하나님과 누림들이 되게 하시는 위치와 역할인 분으로, 그로 인한 권능과 역사들의 크기와 정도, 모양과 분량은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섭리들 또한 시간과 계획과 통치들 안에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만큼인 것이며 모든 시공을 뛰어넘는 만큼인 것이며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우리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결하고 뒤바꾸고 초월한 만큼인 것입니다. 그게 그러한 성령님을 모르고 의지하지 못하며 도움을 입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심히 불쌍한 자들인 것이며 그 사명을 감당할 승리하는 신앙이 되기 힘든 것일 뿐 아니라 실상 아예 살아있는 믿음으로 사는 것 자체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참으로 그러한 성령님께서는 오늘 본문 스가랴 선지자의 시대 곧 바빌론 땅에서 포로되었다가 예루살렘을 귀환한 때에도 함께 하시며 하늘의 실질적인 힘과 역사에 되신 것일 뿐 아니라 아예 이 스가랴서가 기록될 수 있었던 직접적 경험적 힘 자체부터가 성령님이신 것인데, 사실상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그 존재와 개념상 그 어떠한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에 있어서도 잠시도 나눌 시간 떨어질 수 없는 분이기에 곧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이 시대뿐 아니라 구주 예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구약의 모든 시대에 있어서 단 한순간이라도 분리되시거나 별개이시거나 부재하실 수 없는 존재이신 것이고, 심지어 창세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갖 창조가 실제가 되고 현실이 되게 하신 모든 일들에 있어서야말로 성령님께 직접 역할을 하셨고 창세전에도 당연히 함께 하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공생애 시기 모든 구원일들과 하나님나라 사역 현장들마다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 구원일들이 모두에게 보여지고 나타나며 누리고 경험되어질 수 있게 하신 직접적 실체적인 힘이시자 역할이신 것이었고, 더 나아가 2000년 교회사의 모든 역사와 결실들에 있어서도 또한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 있어서 사실상 우리의 기도응답 한 분에 있어까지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면서 온갖 하느님과 은혜와 역사를 등에서 직접적으로 역사하시고 실제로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인 것이며, 심지어 세상 끝날에도 말씀대로 신한 몸으로 부활케 되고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직접 누릴 수 있게 하시는 직접적인 경험적인 힘이시자 역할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성사사건 이후에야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과 약속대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께 불같이 임하시고 내주하시며 상상도 못할 하늘 권능 뜨겁게 나타내신 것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이 성령님께서는 신약의 시대를 위시해 오늘에 이르기까지와 또한 그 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등으로 계시하시고 안내하심으로 인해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었던 구약의 시대에 있어서와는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 역사하심들에 있어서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 특히 성령님의 실체와 충만과 방식들 등에 있어 얼마든지 차이들이 있을 수 있는 것으로 분명한 것은 그러한 성령님의 존재와 임재와 역사들이 우리 인생들 가운데 인류 역사 현장들 속에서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이전부터 실상은 창세전부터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 있어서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며 그것은 상상 이상의 하늘의 힘과 권능들이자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와 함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러한 성령 자체가 말씀의 영이시기에 그러한 성령님의 온전하신 역사와 충만하심들에 있어서의 모든 전제는 구약시대에서든 신약시대에서는 결코 다를 수 없는 것으로 진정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먼저 하나님의 창세부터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 같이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처럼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과 영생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인 것이며 또는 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서의 실제 누림과 경험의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서의 모든 기준과 관건도 죄와 세속과 소견들 등의 불신앙의 사람들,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들이 아닌 말씀의 사람, 곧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인 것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과 은혜와 능력, 이치, 원리와 마찬가지 삶의 자유 역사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하나님의 힘을 1차적 직접적으로 얻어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읽고 들으며 실천하고 증거하는 게 중요하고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실상 그로 인해 굳이 표현하자면 2차적 연계적으로는 갈수록 더 말씀의 영생 성령님으로 충만해짐과 함께 더욱 강인하고 견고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도 곧 깊은 경건과 영성과 거룩의 백성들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와 함께 근원적으로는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과 되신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님과 구원일들이 삶의 자리와 온 지경에 더욱더 강렬하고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오늘 바로 우리들도 나부터도 더 나아가 우리 모든 교회들도 인간적인 힘과 세상의 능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인한 하늘의 힘을 얻는 방법, 더 나아가 충만한 불같이 더욱 생사 강렬하게 누리는 데 있어서의 방법 결코 다르거나 멀리 있지 않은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를 말씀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1차적 직접적으로 우선적으로 드리고 더 제약되고 싸우고 더욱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의 말씀 몸부림과 결단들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원론적, 실질적 현상적으로는 생명 다하다 하는 말씀의 열정과 뜨거움들이 클수록 그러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더욱 좋고 풍성하며 충만하고 강렬하게 누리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어쨌든 분명한 것은 사실 오늘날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가정들, 교회들과 교계, 이 땅과 세대에 있어서의 성령님의 충만하신 역사와 부흥의 불길에 있어서도 다른 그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결단들, 말씀 앞에서의 각성과 자복들이야말로 그 무엇보다 진짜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아주 직결되고 절실하며 긴급하고 절대적인 사안이자 과제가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인 것이고, 실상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서 날마다 순간마다의 기도 제목 그 자체가 되어야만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4장 6절 말씀. 아멘. 페북 6조에서 미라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점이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한 백교 리바이벌 설교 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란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분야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시는 복음 날마다 넘치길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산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이자 찬미하고 갈망합니다. 저희들의 말씀 몸부림을 아시고 말씀 약속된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응답과 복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사오니 제 한 사람 한 사람 말씀 몸부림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신령한 힘과 능력으로 머리끝 발끝까지 영혼 심령 육신 온 지경에 차고 넘치도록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누리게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십자 목숨값 구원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우리를 억만죄에서 구하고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할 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제약들에 있어서의 자백과 참회와 돌이킴 가운데에서도 삶과 나음과 역전들이 되게 하시며 더 나아가 그 이름 가운데 약속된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이르기까지도 얼마나 놀랍고 생생하고 강력하고 기적적인 것인지, 그 이전에 그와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준비하시고 약속하시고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맛보게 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또 놀라우며 측량할 수 없으며 상상을 뛰어넘는 것인지를 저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확신할 수 있도록, 찬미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갈망할 수 있도록 그러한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여기곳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교계 열방 가운데 여기저기에서 들불처럼 일어나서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불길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풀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이름 가운데 능력 있고 구원 있고 응답이 예비되어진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안에 크고 작은 질병들, 문제들, 고민들, 근심들, 위기들, 절망들, 불가능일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해결되라, 치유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특별한 기도의 제목으로 부탁한 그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능력이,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될지어다. 어둠의 근세 가운데 정신적 괴로워한 지체들 가운데 악한 영들 또 질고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코로나로 버거워하는 아이들 또 지체들 가운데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되라, 낫게 되라. 췌장의 혹으로, 암으로, 또 신장의 결석으로, 심장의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 가운데 모든 질고들, 문제들, 절망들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되라, 낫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신령한 힘과 은혜가 얼마나 생생하고 강렬한지 제 한 사람 한 사람이 보고 누리고 더 찬미하고 증거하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되시길 소원하며 구원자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